아, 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 아, 이 암 환우분들이 어, 상당히 이 혼란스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특히 이제 이 병원에서는 어, 병원 치료 이외에 항암 치료하고 있을 때 병원 치료 이외에 다른 치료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어, 큰일 난다고 겁을 많이 줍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려니까는 뭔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보충되는 뭘 하고 싶은데, 또 이 한방에서는 아, 병원 치료는 어, 주로 이 암을 공격하는 독한 약이기 때문에 뭐 면역 체계를 다 흐트린다. 그래서 면역 증강을 위해서 어, 한약을 같이 쓰는 것이 좋다. 혹은 뭐 항암제는 안 된다. 항암, 어, 면역을 증강시켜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환우는 굉장히 혼란에 빠집니다. 그, 그래서 실제로 이런, 어, 병원 항암 치료를 받는데 한방 항암 치료를 같이 해도 되느냐 하는 질문을 제가 자주 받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굳이 반대를 하고 싶은 의사는 없습니다. 양쪽 다 맞습니다. 아, 그런데 결국은, 어, 조금 더 깊이, 단순하게 이렇게 질문만으로, 어, 얘기할 게 아니라 조금 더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조금 더 신중하게 하자는 얘기죠. 과연 그러면, 어, 병원 항암제를 쓰고 한약을 썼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어, 정말 이 원하는 대로, 어, 항암 치료의 효과를 올리고 또 면역 증강을 시켜서 치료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제일 바람이죠. 그러나 반대로 그 한약이, 한약재가 <clears throat> 항암제의 효과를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약이 서로 부딪혀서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항암제의 부작용을 더 증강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어, 또 생약, 한약의 부작용이 한약만 썼을 때는 괜찮은데, 또 항암제하고 같이 겹쳐서 부작용이 또 증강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 되면 치료의 그 스케줄이 흐트러지고, 어, 많은 방해가 되지요.
결국은 어, 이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길 수가 있는데 어느 쪽에 해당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왜 해보지 않았으니까요. 우리가 임상실험이라는 게 이제 그런 걸 예측하기 위해서 있는데 그게 없습니다. 이럴 때는 득과 실을 따져야 됩니다. 만약에 병원 치료로 완치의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경우에는 위험 부담이 있는 치료는 물론 하지 말아야지요. 그런 경우에는 병원 치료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초기 암인 경우에는 병원 치료만 해라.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고요. 그러나 병이 사기가 됐다. 그 다음에 항암 치료만으로는 제한된 효과만 얻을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얘기가 전혀 다릅니다. 양쪽을 같이 해서 부작용이 생기는 수도 있겠지만 효과가 증강이 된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해라. 그러니까는 병이 현대의학적으로 한계가 분명하면 같이 하는 것 추천합니다. 그러나 초기 암 환자인 경우에는 어, 경솔하게 해서 어, 완치의 기회를 놓칠 수 있는, 놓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